마음 읽기, 마음 듣기, 마음 쓰기, 마음 분석가 선생 에녹입니다. 어, 우리 아이가 너무 요즘 삐딱해서 아, 너무 고민이다, 걱정이다. 아이가 중이병인가? 아이가 사춘기인가? 이렇게 고민, 고민, 걱정, 근심하는 부모님들이 너무너무 많이 계시더라고요. 아이가 평소 때는 안 그런데 왜 이렇게 제가 삐딱해졌지? 왜 이렇게 삐딱선을 타지? 라고 고민, 걱정하시는 분 아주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수, 어, 드릴 수 있습니다. 그 아이가 태어날 때부터 삐딱했을까요? <laughs> 언제부터 삐딱해졌을까요? 아이들은요, 예를 들면은 이 나무는 물을 주고 얼마만큼 정성을 들이냐에 따라서 이 나무는 아주 뭐 풍성하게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어요. 자, 그런데 물도 안 주고, 어? 막 그냥 발로 차고 그러면 그 나무가 제대로 자라겠습니까? 마찬가지예요. 아이들한테 억압, 강압, 강요, 스트레스, 일방적, 감정적으로 아이를 훈육하고 양육을 하, 양육을 하게 되면은 아이는 자연스레 삐딱선을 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런데 그런 삐딱선이 어, 어렸을 때는 부모가 굉장히 크잖아요. 그러니까 숨죽여 조용히 조용히 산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아이가 초등학교, 어, 뭐 고학, 주, 어, 저학년, 고학년, 중학교, 어, 나 이제 좀 컸어. 그리고 요즘 애들 뭐 너무너무 잘 먹어서 굉장히 크잖아요. 힘도 세고. 그러니까 반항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드디어 마침내 <laughs> 반항을 하고 공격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부모님들은 당황하죠. 어, 얘가 안 그랬었는데 왜 갑자기 얘가 삐딱선을 타지? 얘가 왜 이러지? 이렇게 되는 거죠. 왜 이러지가 아니라 이미 아이는 그랬었는데 그걸 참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참고 폭발한 시기가 바로, 어, 부모님이 고민이라고 느끼는 바로 그 시기라는 거죠. 여러분, 내 아이들, 내 아이라고 함부로 마음대로 해서는 안 돼요. 잊지 마세요. 하나의 인격체라는 거. 나는 아이와 대화의 이 소통이 인격체와의 대화하고 소통이에요. 내 자녀와 대화하고 소통이 아니라. 응? 그렇게 했을 때 이 아이는 절대 무슨 일이 있어도 삐딱선을 타지 않습니다. 올바른 길을 가게 됩니다. 부모는 걱정하죠. 저러다가 제가 어떻게. 그렇게 돼야 다시 돌아옵니다. 응? 가만히 놔도, 놔두면 아이가 스스로 돌아옵니다. 아, 이거 아니네. 어, 저거 아니네. 어, 내가 이렇게 조심해야겠네. 이거 하면 안 되겠다. 아, 맞다. 부모님이 어, 이거 하지 말라 그랬지. 본인이 알아서. 왜?
인간은 신이 양심이라는 저울을 주셨거든요. 근데 그 저울을 자꾸 이 사람 저 사람이 만지게 되면 망가져요. 스스로가 그 번, 저울을, 양심의 저울을 잘 컨트롤할 수 있게 우리는 믿어주는 거예요. 기다려주는 거예요. 응원해주는 거예요. 그거면 충분합니다. 삐딱선, 이젠 그만 태우시죠. 감사합니다.